준비하면서 원래 제가 그 좀 뭐 주저리주저리 얘기를 드리면 원래는 그 디파이 관련된 걸 좀 발표를 할까 하다가 주변에 요즘에 이제 웹쓰리가 많이 어려워지고 하면서 사람들이 왜 이 웹쓰리를 어려워할까 이런 좀 근본적인 고민을 저나 이제 저희 회사 이사님이랑 많이 얘기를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그걸 하면서 그러면 진짜 사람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웹쓰리는 어떤 형태일까? 그리고 어, 뭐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하다가 이제 웹 투 점 오라고 저희는 부르는데 실제로도 많이 그렇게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Journey to 웹쓰리 World라고 했고, 그다음에 웹 투 점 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이제 이야기하려고 하는 포인트들이 사람들이 웹쓰리를 너무 어려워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웹쓰리로 스며드는 삶을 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봤고요. 그래서 웹, 웹의 생태계 자체가 되게 많이 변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흔히 아는 웹 원부터 웹 투, 웹 쓰리까지 해서 정말 뭐 여기 아는 플랫폼들도 많으시겠지만 정말 그 저도 어렸을 때 보면 막 에이디에스엘 쓸 때 모뎀 쓰고 막 이 시절에 넷, 그 막 천리안 우리나라로 치면 막 이런 거 많이 썼다가 지금 보면 이제 이 뭐 페이스북도 저희 고등학교 때부터 페이스북 나오고 이제는 진짜 어, 웹쓰리를 아는 사람들은 아는 서비스들도 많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 웹의 환경이 좀 웹쓰리와 밀접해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되게 변화되고 있는 걸 좀 많이 느끼고 있는 현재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웹 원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읽기의 시대라고 저는 표현을 했는데요. 그래서 그냥 누군가 뉴스를 만들면 다른 한편 한쪽에서 그냥 읽을 수 있는, 그러니까 read only의 어떤 그 생태계가 웹 원의 세대, 세, 세계라고 저는 봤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웹 투는 아, 읽고 쓰기의 시대가 이제 다가왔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중앙화된 누군가가 컨트롤하는 것에 있어서 어, 너, 너도 나도 쓰고 읽고 쓰고 읽고를 할 수 있고 결국에 그 쓰고 읽고 하는 그 데이터들은 중앙 집권화된 누군가가 통제하고 있구나라는 걸 이제 볼 수 있는 게 어, 웹 투 점 영, 투 점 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웹투가 진짜 뭘까? 우리 지금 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대부분의 모든 것들이 이제 웹투일 텐데, 제일 쉽게 표현하면 이제 소셜미디어들이나 user generated content, 뭐 페이스북에 내가 글 쓰는 것들도 사실 유지씨의 일부일 거고, 뭐 유튜브 영상 올리는 거, 인스타그램 뭐 피드 올리는 거, 그다음 뭐 모바일, 대부분 이제 모바일 기반의 서비스들이 웹투에 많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하이 퀄리티 카메라를 기반으로 이제 생성되는 콘-, 그 콘텐츠들이 많은 부분에 있어서 웹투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꼭 하이 퀄리티 카메라로부터 오는 것이라는 어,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모바일 기반의 앱들, 그리고 뭐 가장 여기서 중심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기업들이 데이터, 유저로부터 오는 데이터를 수익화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되게 빠른 커뮤니케이션의 시대가 웹투의 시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웹 원하고 웹 투는 결국에는 중앙 집권화된 서비스들이 대부분이고 데이터의 소유권이 온전히 기업에 있다라는 점이 어, 이 웹 일 점 영과 웹 이 점 영의 가장 공통된 부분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웹 투는 결국에는 우리는 아, 즐겁다고 막 서비스를 쓰는데 정보를 관리하는 기업만이 수익을 창출하게 되는 구조인 것 같은 그 세상이죠. 그러니까 데이터를 우리는 열심히 제공하고 결국에는 기업이 돈을 버는 구조가 웹 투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구글이 사용자들, 우리 구글 도움을 많이 받잖아요. 구글이 사용자 검색 데이터를 활용해서 결국에 구글 Ads 최적화, 최적화시켜서 자기들 돈 버는 데 활용하는 거죠. 결국 사용자는 거기에 대한 보상을 아무것도 받지 못한 채로 말이죠. 근데 이, 이걸 넘어서서 사실 이, 이것도 제가 웹쓰리를 많이 쓰면서 고민, 좀 고민됐던 포인트가 이런 논쟁들도 있더라고요. 웹쓰리가 왜 꼭 블록체인이냐, 웹쓰리가 왜 꼭, 어, 그, 왜 탈중앙화냐, 웹쓰리가 왜 꼭 뭐, 어, 그, 니네가 아는 그런 블록체인 기반의 something이냐라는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뭐 웹쓰리가 진짜 뭐 딥러닝은 왜 웹쓰리가 아니냐, 난 딥러닝이 웹쓰리라 생각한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오늘은 어떻게 보면 블록체인 기반의, 저희가 블록체인 기반의 웹쓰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면은 탈중앙화를 통해서 생성된 데이터랑 그로 인해서 파생된 보상을 개인이 소유하게 됨으로써 데이터에 대한 통제권을 개인이 갖고 오게 된다. 이게 사실 웹쓰리의 가장 핵심적인 저는 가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결국은 쉽게 얘기하면 읽고 쓰고 소유하고 라고 이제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앞에랑 보는 것과 달리 앞에는 되게 서버 같이 생긴 무언가가 가운데 있는데 여기에는 없죠. 그러니까 누군가 계속 먹이사슬처럼 개인들이 연결되어 있는 게 블록체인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모습을 형상화시킨 이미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웹쓰리가 뭘까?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웹쓰리, 아까 말씀드린 그 블록체인 기반의 웹쓰리는 뭐 댑으로 얘기하는 디앱, 댑이 있을 거고, 그다음 사용자 데이터를 수익화시킬 수 있다는 점, 뭐 엔에프티도 대표적으로 이제 웹쓰리의 하나의 어, 뭐 요소 중에 하나일 거고, 뭐 VR, AR, 사실 전 VR, 에이알도 웹쓰리인가? 이건 좀 사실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VR, 에이알도 있고, 그다음 뭐, 어, 뭐 DAO, 뭐 디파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주로 우리가 웹쓰리를 아는 사람들이 보는 웹쓰리의 어, characteristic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웹쓰리 세상을 사는 사람의 하루를 한번 이제 살펴봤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어떤 책을 읽다가 봤던 건데, 그래서 딱 sleep to earn을 통해서 잠을 잘 자, 자면 보상을 획득해요. 아침부터 이제 내 토큰으로 보상을 받고 시작을 하는 거죠. 아침에 일어났으니까 운동을 하려고 이제 move to earn을 통해서 NFT 운동화를 통해서 모닝 운동을 하게 되고 샵 투 원을 통해서 원하던 상품을 할인, 할인 구매를 하고 퇴근하고 나서는 구매했던 뮤지컬 엔에프티를 통해서 할인된 금액으로 뮤지컬을 보는, 보고 자기 전에 콘텐츠를 구독하고 코인으로 크리에이터한테 후원을 하는 이 웹쓰리 세상의 어떤 누군가의 하루를 이렇게 표현을 해봤는데 여기서 키는 사실 보상 그리고 그 후원, 뭐 크리에이터에게 후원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여기서 키가 저는 될 수 있는 단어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되게 쉬운데 왜 웹쓰리가 메인스트림이 될 수 없었을까라는 걸 이제 고민을 해보면은 결국 여기 나오는 단어들이 뭐 블록, 노드, decentralized, 뭐 피오더블유, 피오에스, 뭐 airdrop, crypto, 블록체인, 비트코인, 이더리움, 메타버스, dApp, 뭐 메타마스크, 이 사실 일반인이 들으면 전혀 알아들을 수 없는 단어들이거든요. 이더리움은 뭐야? 어디 뉴스에서 들어봤는데 비트코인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아, 뭐 피오더블유는 뭐고, 뭐, 어, 뭐 탈중앙화는 도대체 뭔 소리고, 뭐 crypto랑 비트코인이랑 이거 뭐가 다른 건지 막 되게 어렵잖아요. 사실 일반 사람들이 이 용어를 이해하기로는. 그래서 결국 사실 이, 이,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결국은 웹쓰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보편적인 가치는 참여하고 공유하고 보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럼 이 참여, 공유, 보상을 이 웹투 어떻게 이 사람들이 조금 더 친숙하게 다가가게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포인트를 좀 고민을 해봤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냥 뭐 이게 딱 맞는 예시인지는 모르겠지만 두 가지 어, 그 우리 흔히 말하는 서비스들을 비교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요즘 좀 풍왕한 스테픈이죠. 저도 신발이 몇 개 있었는데 망해가지고 좀 마음이 아, 아픈데 스테픈이 있고 그 옆엔 스윗코인이라고 하는 이제 어, 서비스인데요. 제 기억으로는 스윗코인이 원래 우리나라 캐시워크 같은 서비스를 웹투에서 잘 하고 있던 회사였어요. 근데 얘네가 여기다가 이제 토큰을 붙이고 보상 시스템을 잘 설계해가지고 어 그냥 나는 캐시워크를 쓰는데 코인도 벌고 있는 형태의 앱을 만들어 버린 거죠. 근데 반면에 스테픈은 일반 사람들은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아, 뭐 너 이거 깔아가지고 거기다 처음에는 진입장벽도 있어가지고 추천인 코드도 받아야 돼. 진입, 저, 지갑도 연결해야 되고 지갑은 또 뭐고 어, 여기다가 엔에프티도 종이 쪼가리 같은 그 신발도 사야 되고 아, 이건 또 종이 쪼가리 같은 신발 샀는데 또 뭐, 어, 뭐 토큰을 번다는데 이거는 또 가치가 얼마고 그러니까 이, 뭐 신발 minting 한다는데 또 minting은 무슨 개념이고 일반인들 입장으로서는 너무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들이 사실은 스테픈에 들어있는데 스윗코인은 그냥 걸으면 내 토큰 가치가 토큰 그 쌓, 뭐라 해야 될까요? 지갑에 쌓이는 토큰의, 토큰의 개수가 그냥 올라가고 심지어 내가 그, 그걸 통해서 바로 뭐 에어비앤비 할인 쿠폰을 구매한다던가 뭐 내 일상에 직, 직접적으로 접목시킬 수 있는 그 액티비티들을 바로 할 수 있다라는 점이 이 스윗코인과 스테픈의 전 가장 큰 차이라고 봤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어, 결국에 제 생각엔 어, Hybrid of 웹 투와 웹 쓰리가 웹 이 점 오, 웹 이 점 오다라고 저는 봤었고, 이거를 이제 어, 어, 인터넷에서 한 기사, 한 article에서는 Providing 웹 쓰리 Asset Experiences on Scalable 웹 투 Infrastructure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딱 이 표현이 저는 적합하게 어, 맞, 맞, 맞구나라고 저는 어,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웹 이 점 오의 가장 대표적인 사례들이 뭐가 있을까 하면은 이 블파스에서도 발표했던 나이키의 사례가 가장 대표적일 것 같고, 또 이제 작년에 아, 우리는 웹쓰리 기업이야 라고 이제 공표했던 스타벅스의 이 오디세이 프로젝트, 프로젝트도 이 웹 이 점 오, 웹 이 점 오에 가장 가까운 product 중에 하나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익숙한 브랜드들의 웹쓰리 활용이 사람들에게 웹, 그, 어, 웹, 그 웹투에 웹쓰리의 요소를 스며들게 하는 효과를 가져다 준다라고 어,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웹 이 점 오를 활용하는 브랜드들이 대표적으로 어디가 있나 보면 여기 스타벅스는 빠져 있지만 뭐 나이키, 아디다스, 프라다, 구찌, 뭐, 어, 뭐 벤츠도 있고 뭐 펩시, 뭐 삼성, 뭐 비자, 뭐 되게 다양한 뭐 스포츠 클럽 중에서는 뭐 리버풀 대표적으로 나와 있지만 뭐 많은 스포츠 팀들이 어, 좀 그 엔에프티들을 활용하는 거, 그리고 NFT 기반의 커뮤니티를 활용하는 것들로 하면서 좀씩 그 웹투와 웹쓰리를 같이 합, 결합해 나가는 네, 회사들이 좀 많아지고 있는 현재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웹쓰리 요소는 브랜드들을 어떻게 좀 그 강화시킬까? 얘네들이 그냥 힙해 보이려고 웹, 그 웹쓰리 요소를 쓰는 거는 아닐 텐데 왜 얘네가 웹쓰리 요소들을 자기네 브랜드에 갖다 쓸까라고 보면은 결국에는 그 사용자 경험을 강화시킴으로 인해서 사용자의 retention 높이고 로열티를 높이기 위해 사실 이 웹쓰리 요소들을 갖다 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뭐 이게 뭐 리버풀 같은 제가 예시로 쓰려고 하다가 안 썼긴 했지만 리버풀도 무슨 어 무슨 리버풀 클럽 히어로즈인가 무슨 NFT 같은 걸 발행했는데 그 엔에프티를 구매하신 분들은 리버풀 뭐 예를 들어서 팬 스토어 같은 데서 뭐 의류 같은 거 구매할 때 할인을 받는다던가 뭐 혹은 그 진짜 찐팬들끼리 어떤 디스코드 커뮤니티 같은 데 들어가서 찐팬들끼리 자기들끼리 소통하고 거기서 또 뭔가 value add를 할 수 있는 것들을 해나가면서 하는 형태로 이제 비즈니스들을 많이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좀 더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내가 이 리버풀 엔에프티를 구매하면은 리버풀에서 운영하고 있는 재단에다가 일부를 기부하고, 그럼 내가 또 이제 팬의 입장으로서 우리 팀이 운영하고 있는 재단을 통해서 또 소외된 계층을 돕는다라고 하는 의미들도 가져갈 수 있으면서 뭔가 이 실제로 그냥, 그냥 사실 리버풀 입장에서는 뭐 선착순으로 우리 진짜 찐팬 테스트 해가지고 찐팬들 모읍니다라고 할 수도 있는 건데, 이 웹쓰리라고 하는 신기한 요소들을 활용해서 로열티를 높일 수 있는 하나의 방식들을 활용하고 있는 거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하나의 케이스 스터디를 얘기 드리면 스타벅스의 오디세이 아까 얘기 드렸던 건데, 이게 얘네는 이 스탬프 도장들을 그 원래는 찍어줬었다 하더라고요. 예전에 스타벅스 가면은 뭐 스탬프 도장 같은 걸 찍어주는 매장들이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엔에프티로 발행을 해서 그 발행된 엔에프티가 희소성에 따라서 스타벅스 포인트가 좀 달리 쌓이고, 한정판 제품을 구매할 때 좀 뭔가 discount가 있, 있다거나 아니면 진짜 그 NFT 소유자들한테만 뭐 한정판 제품을 판, 판다든지, 로스토리 이벤트 같은데 그 프라이빗하게 초대를 해준다던가, 뭐 최근에는 뭐 제가 듣기로는 코스타리카 커피 농장에도 같이 invite 해가지고 뭐 그 견학 갔던 뭐 그런 사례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보면은 좀 tangible한 value를 추구하는 그 사용자들과 기업들이 이 웹 투 점 파이브에 좀 매료가 되지 않나라는 어, 좀 생각을 했었고, 어, 실제로 보면은 이 스타벅스, 이 티타임즈라고 하는 유튜브 그리고 이 언론에서 제가 좀 캐치해왔는데, 그러니까 스타벅스가 딱 테크에 덜 친화적인 사람들을 포함해서 더 많은 소비자를 웹쓰리 플랫폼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 기술적 특성을 의도적으로 모호하게 만들고 있다. 이게 딱 웹 투 점 파이브의 전 특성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온갖 되게 어려운 단어들 막 쓰고 하면은 사람들 웹쓰리가 뭔지 모르고 더 다가가기 어려운데, 어, 스타벅스, 어, 내가 그냥 스타벅스 회원권 사서 뭐 그 뭐 멤버십인데 이거 가지고 했는데 나한테도 엔에프티가 생겼네? 어, 나도 이거 있으니까 뭔가 discount도 되고 포인트도 더 쌓이네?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웹쓰리의 삶에 스며들 수 있는 방법들이 아닐까? 그게 그 해결책이 웹 투 점 파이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잘 쓰고 있는 하나의 국내 케이스 스터디로 하나 가져왔었는데, 체리라고 하는 서비스인데 블록체인 기반의 기부 플랫폼이에요. 그래서 저희도 맨날 보면은 기부하는 앱들도 많고 뭐 사랑의 열매 앱도 있고 되게 많은데, 우리가 기부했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은 뭐 사람들이 얼핏 알고 있는 블록체인의 개념이 투명하고 뭔가 이 정보의 변, 그 변질됨도 없고 이 정보를 하나씩 다 트래킹하고 있다라는, 어, 뭐 트래킹할 수 있다라고 하는 하나의 어, 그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블록체인을 아는 사람들 중에서 많을 텐데, 이런 개념들을 좀 우리가 실제 사용할 법한 프로덕트에 녹여냈던 하나의 서비스라고 생각하고 제가 직접적으로 썼던 서비스, 쓰고 있는 서비스라서 좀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그 기부 과정을 블록체인 통해서 이제 투명화시키고, 그다음 donate and NFT, donate하고 엔에프티를 획득할 수 있는, 그러니까 기부라고 하는 하나의 서, 그 서비스를 통해서 일상생활 모델에 웹쓰리를 입힌 서비스다라고 해서 저도 이 사례도 웹 투, 웹 투 점 파이브의 어, 대표적인 사례라고 봐서 오늘 가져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네, 결-, 제가 내린 결론은 웹쓰리의 시대는 올 것 같은데 웹투 비즈니스에서 웹쓰리의 영역을 add하는 것부터 하는 게 웹쓰리 시대를 더 빨리, 빨리 오게 하는 하나의 촉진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